안녕하세요, 오사카맨입니다. 오늘은 부르봉 과자 오 종류를 준비해봤어요. 먼저 부르봉 루만도 에티오피아 모카예요. 커피의 풍미를 풍부하게 즐길 수 있는 루만도예요. 이전에 다른 루만도 제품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번 커피 맛은 에티오피아 모카를 반죽과 크림에 사용했으며 발효버터의 감칠맛을 돋보이게 해줘요. 진한 커피의 맛이 잘 느껴져서 너무 맛있었어요. 커피와 함께 먹어도 궁합이 잘 맞았어요. 다음은 엠씨티 플러스 마들렌 과자인데요. 흔히 엠씨티 오일이라고 말하는 포화지방산의 한 종류인 중쇄 지방산을 말하는 것으로 몸에서 빠르게 분해되어 체내 흡수력이 높아서 식단 관리에 도움돼요. 한 개당 엠씨티 일 그램을 함유하고 있어서 일일 섭취 기준량인 이 그램은 두 개로 섭취 가능해요. 그리고 철, 칼슘, 비타민 디, 식이섬유도 함유되어 균형 있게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는 마들렌이에요. 부드러운 식감의 버터 맛의 마들렌이 맛도 있었어요. 다음은 기간 한정 제품인 미니 밤롤 딸기 맛인데요. 딸기 미니 롤케이크를 둥글게 말았는데요. 롤케이크를 다시 새콤달콤 딸기 크림으로 감싸 딸기의 풍미가 더 잘 느껴져서 맛있었어요. 카스테라 같은 딸기 롤케이크를 베이스로 해서 겉표면은 달콤한 딸기 크림으로 감싸져서 식감도 좋고 하나씩 쏙쏙 먹기 좋았어요. 딸기 과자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기간한정 부르봉 미르네주 제품이에요. 마카롱 같은 느낌의 외관인데 푹신푹신한 반죽에 가운데는 크림을 넣어서 만들어졌어요. 그 위에 화이트 초콜릿으로 감싼 뒤 파우더를 살짝 뿌려서 겨울 느낌으로 마무리했어요. 포장지의 눈꽃 모양처럼 겨울 느낌의 맛있는 마르네주예요. 마지막은 부르봉 초코앙빵 과자인데요. 특별한 점이 데워서 먹어도 맛있다는 점이에요. 에어프라이어에 돌려도 겉은 바삭하면서 속에 초콜릿이 부드럽게 녹아서 정말 맛있어요. 팥빵 모양으로 만들어져 더 귀여운 것 같아요.
한 입에 쏙 들어가서 간편하고 칼슘과 비타민 D도 배합되어 있어요. 맛있는 과자는 오사카맨에서 만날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